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히 엔피엘 대부업 시작부터 첫 번째 엔피엘을 매수해서 아마 수익률을, 그러니까 수익을 올리기까지의 어, 좀 기간을 물어보는 분이 있는데 어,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엔피엘 대부업을 오늘 신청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오늘 구월 삼십일. 네. 자, 금융감독원에다가 이제 엔피엘 대부업을 신청을 합니다. 네, 뭐 신청하는 과정 이런 거는 뭐 익히 여러 번 설명드렸으니까 그거는 패스하고요. 네, 자본금 오억을 맞춰서 어, 통장 잔고까지도 맞춰서 네, 신고를 이제 오늘 등록, 네, 모든 서류가 다 준비돼서 잔고 증명 모두 완벽하게 어, 돼가지고 오늘 이제 네, 오늘 등록을 했습니다. 이제 네. 자, 오늘 신청을 했으면 자, 오늘부터 해가지고 제가 볼 때는 빨리 나올 수 있는 게 아마 내년, 내년 사월이나 그것도 빨리 육 개월이면 뭐 빨리 나오는 거고요. 육, 칠 개월이면 빨리 나오는 거고, 자칫하면은 이제 내년 칠, 팔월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한 십 개월 잡아야 되니까 아마 금융감독원에 직접 뭐 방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쪽에서 아마 일 년 정도 기간 기다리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러면은 뭐 일 년이 좀 안 걸릴 수도 있고 걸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만약에 서류 낸 것들에 대해서 좀 보정, 다시 추가적인 요청이 들어오면 이제 기간이 그만큼 늘어나니까. 어. 자, 여기서 첫 번째는 그 금융감독원에 서류를 냈는데 어떤 분은 나보다 늦게 냈는데 먼저 나온 사람이 있고요. 예. 저는 이 사람보다 빨리 냈거든요. 근데 아직 안 나왔어요. 이런 경우도 있는데 이게 왜 그런지 이유를 모릅니다. 예, 그걸 확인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예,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네, 없습니다. 네, 이게 뭐 여러분들이 뭐 우체국이나 이런 택배 시스템처럼 언제 보내면은 언제 도달을 하고 이게 어느 시점에는 내가 이 정도가 뭐 물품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안 나옵니다. 예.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없어요. 예. 전혀 알 수가 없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예. 그냥 금융감독원에서 통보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신청을 하고 막연하게 기다림이 들어가는데, 자, 그러면 오늘 그냥 신청하고서 난 그냥 나올 때까지 뭐 준비하면서 여유 있게 기다리면 되죠. 아니에요. 사무실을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금융감독원에 신청을 할 때는 첫 번째 모든 서류 준비가 갖춰졌다고 할 때 그 서류 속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내가 여 이곳에다가 대부업 사무실을 낼 거예요 라고 하는 그 근린시설, 네, 사무실 임대차 계약서가 들어가야 돼요. 임대차 계약서가. 예.
뭐 어떤 분은 임대차 계약서를 뭐 가짜로 만든다고 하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미 시작부터 불법을 저지르면서 대부업을 신청을 한다? 자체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금융감독원이 그렇게 허술하지가 않습니다. 아니, 가짜 계약서를 디미는데 그 가짜 계약서를 가지고 허가를 받게 받는다는 것 자체가 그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사무실을 얻고 그 사무실 얻은 임대차 계약서 자체가 그게 그 금융감독원에 제출하는 서류에 예, 포함이 된다. 그럼 오늘부터 대법 등록증이 나올 때까지 일단 사무실의 월세, 관리비는 계속 들어가는 겁니다. 세팅이 돼 있어야 돼요. 뭐 안에 그 뭐 책걸상이라든가 복사기라든가 뭐 컴퓨터라든가 이런 부대시설은 갖춰놓질 않더라도 일단 사무실 임대차 계약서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뭐 차후에 대법 등록증이 나오면 그때 세팅하고 난 들어갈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빌딩 주인, 건물 주인들이 뭐 시간을 봐주겠습니까? 아, 아직 시작을 안 했으니까 등록증 나오면 그때부터 월세네. 아니죠. 임대차 계약을 한 날로부터 무조건 월세가 들어가는 거니까 대법 등록증이 나올 때까지 기본적으로 소요되는 경비, 사무실 월 임대료, 관리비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겠죠. 네. 그리고 일단은 사무실을 얻었으니까 내가 그냥 공실을 놔둘 수 없으니까 내가 세팅해 놓고 나가서 거기서 뭐라도 공부를 하든 뭐라든 그런 시간을 보내야 될 거 아니겠어요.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사무실을 기본적으로 얻어야 되는, 예, 얻는 데 들어가는 제반 비용은 매달 들어간다. 자, 그래서 뭐 빨리 나왔다고 쳐요. 내년 유월, 한 팔 개월 만에 나왔다고 가정을 하고, 자, 유월 달에 등록증이 나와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근데 엔피엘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엔피엘을 찾아서, 근데 물론 대법 등록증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엔피엘을 찾아가지고 뭐 그 은행에다가 금융기관에다가 연락을 한들, 아, 기본적으로 보내줄 서류가 없잖아요. 우리가 금융기관에 엔피엘을 찾겠다고 연락, 어떤 사람은 미리 찾는 걸 딱 준비해 놨다가 등록증이 남과 동시에 엔피엘 하면 되지 않아요? 엔피엘 사오면 되지 않아요? 얘기하는데, 아니 등록증이 언제 나올 줄 알고 그거를 예, 기다립니까? 아니 날짜라도 언제 나온다라는 게 확실하, 확실하게 확정이 된다면 그러면 그 날짜에 맞춰갖고 엔피엘을 매수할 수 있게 준비를 어떻게 하든 하겠죠. 근데 그게 날짜가 확정되지 않기 때문에 그 엔피엘을 미리 골라가지고 미리 은행하고 협의가 다 끝난 상태에서 나오, 나오는 날 기다렸다가 하겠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이거는 기간이 안 맞아서, 그 물론 그렇게 우연의 일치로 맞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볼 때는 힘듭니다. 그건 안 돼요. 예, 그래서 등록증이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물론 그 전까지는 은행에 뭐 협의차 연락도 해보고 뭐 확인도 해보고 뭐 방문도 해보고 그런 준비를 거쳤겠죠. 자, 그래서 유월달 그때부터 이제 엔피엘을 찾습니다. 한 달 정도면은 뭐 이것저것 찾아가지고 뭐 금융기관하고 협의할 시간은 되는데, 자, 그러면 한 달 만에 칠월 달에 엔피엘을 찾았다고 가정을 해요. 그래서 오억 자본금을 갖고 어, 최소한 할 수 있는 게 요즘은 대출이 칠십오 퍼센트가 상한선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최소한 십이억 정도짜리, 십이억을 사오는 거 엔피엘 정도가 오억 가지고서 할 수 있는 가, 뭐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시작점에서 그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자, 십이억짜리를 운 좋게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았어요. 자, 십이억에 칠십오 퍼센트니까 약 칠 일 칠, 칠 오 삼십오니까 뭐 대충 한 십일억 정도 대출을, 엔피엘 대출을 받고, 이거는 뭐 수익이 어, 무조건 그냥 일 년에 이십 퍼센트 나는 수-, 그러니까 일 년 기다렸다가 경매 진행되는 과정 마무리까지 해서 뭐 지금까지 원금 할인 좀 받고요. 연체이자 쌓여 있고 앞으로 받을 이자 해가지고 이십 퍼센트 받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십이억에 이십 퍼센트니까 이억 사천을 벌 수 있는, 예, 그거를 이제 지금 확정을 해서 엔피엘을 사올 수 있는 조건을 갖췄다라고 제가 이제 가정의 예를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출은 십일억을 받고 내 돈이 사억 들어가고 나머지 일억, 일억 가지고는 이자를 내야 될 거 아니에요. 질권 대출 받았으니까 이자를 내야 되니까 이자도 내고 사무실 운영비를 써야 되니까 그 사억 들어가고 일억은 키핑에 나와서 그걸 써야죠. 네. 자, 십일억에 대충 금리는 뭐 칠 퍼센트 가정을 하고요. 그러면 칠 일 칠 사백 정도가 이제 일 년 이자예요. 질권대출 이자. 그리고 나머지 이제 천육백만 가지고서 이제 그 사무실 임대료도 내고, 그다음에 그 엔피엘 들어가는 갖고 올 때 사실 뭐 법무비용이나 들어가는데 뭐 그런 비용까지 해서 그냥 토탈적으로 일억에 다 들어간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래서 오억을 다 썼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 구월 말일 날 대부업 등록을 신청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 유월 달에, 아, 유월 중 안에 제가 엔피엘, 아니 등록증을 받아가지고 칠월 달에 계약을 했다고 쳐요. 이천이십육 년. 그러면은 그때 이제 경매에 들어간 시점에 엔피엘을 사왔으니까 대충 경매 개시 결정이 내려졌다고 가정을 하고, 그 다음에 날짜가 들어, 날짜가 이제 지정이 되고 낙찰자가 나오고까지 해서 모든 최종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는 배당, 예, 낙찰자가 잔금을 내서 내가 배당을 받는 날까지 계산을 해보면 그로부터 일 년 정도를 최소 잡으니까 이천이십칠 년 한 칠월에서 팔월 정도에 이제 최종 수익이 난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천이십칠 년. 예. 그러면 올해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니까 이십육, 이십칠 거의 꼬박 이 년 가까이를 기다려야 되죠. 네, 이 년. 그러면 이 년 동안에 뭐 먹고 살아요? 뭐 먹고 살기는 버는 건 없어도 본인이 갖고 있는 돈으로다가 먹고 살았어야죠. 버는 건 하나도 없어요. 이 년 동안. 예. 이 년 동안 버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엔피엘 수익이 나야 버는 거예요. 자, 이제 이 년이 지나서 이제 이억 사천 수익이 들어왔다고 가정을 해요. 와, 그러면은 괜찮죠. 오억 갖고 시작을 해서 이 년 만에 이억 사천을 만들었으니, 야, 이거는 뭐 괜찮은 수익률 아니에요? 저는 대박 수익률이라고 보는데. 자, 그러면 자, 이제 그러면 이제 결, 결산해 봅시다. 자, 이억 사천이 들어왔는데 여기에서 이제 저는 뭐 법인세, 이자소득세 대충 이십오 퍼센트 정도 중간쯤에서 어, 뗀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이억 사천에서 이제 거의 사분의 일을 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 오, 이십, 그 다음에 어, 사, 일은 사니까 뭐 얼마입니까? 어, 육천. 네, 육천만 원을 이제 떼는 거죠. 예. 육천만 원 세금을 떼면 이억 사천, 육천을 떼면 일억 팔천 남죠. 자, 일억 팔천이라는 그 돈은 내가 이제 엔피엘 대부업을 시작을 해서 정확하게 이제 이 년 만에 이제 벌어들인 거예요. 네. 자, 그럼 이 년이면은 이십사 개월인데, 그러면 일억 칠천, 일억 아니지, 일억, 어, 육천을 빼니까 그쵸, 일억 육천, 일억 팔천 정도 남았네. 육천. 네. 육, 사, 이십, 육천을 빼니까. 네. 자, 일억 팔천을 이제 그 대충 이십사 개월로 한번 나눠 보니까, 이십사 개월로 나눠요. 이십사 개월로 나눠 보니까, 어, 네, 뭐 주차 좀 하고. 네. 네, 이십사 개월로 그거를 이제 일억 팔천을 나누니까 대충 한 달에 얼마겠습니까? 뭐 대략 한, 한 팔백만 원? 그쵸? 예. 한 대충 한 팔백, 한 칠백 정도 되겠네요. 칠백만 원 정도. 자, 이거 칠백이면은 뭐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칠백만 원 정도 대충 칠팔백만 원 들어온다고 가정을 해서 평균 계산을 하면, 근데 이제 그 전에 참 계산 이렇게 되겠다. 일억 팔천 남은 거에서 일 년 동안 임대료 뭐 들어간 거, 그쵸? 어, 임대료 내고, 그게 아마 그 일억 갖고 있는 거에서 이자가 팔천사백이니까 임대료 내는 건 부족할 것 같아. 그쵸? 십오억, 저기 오억을 갖고 시작을 해서 일단 사억을 쓰고 팔천사백이 일 년 이자, 질권 이자를 냈으니까, 그쵸? 팔천사백을 빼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대략 볼 때 일억, 아니 천육백만 원 가지고는 이자 감당이 안, 그거는 임대료나 이런 거 일 년치가 안 되네. 그러니까 일억 팔천에서 월 임대료 백만 원씩 잡아도 이천사백만 원이고요. 그쵸? 이천사백에다가 내가 먹고 쓰고 하니까 최소 한 달에 오십만 원 써야 될 거 아니야. 밥 먹고 뭐 하려면 최소 비용이. 예. 그 오십만 원씩, 오십만 원, 백만 원 써야지. 그러면 또 그것도 이천사백. 음.
그럼 임대료 관리비하고 백만 원, 백만 원짜리는 진짜 저기 변두리거든요. 중심가에는 백만 원짜리 못 얻어요, 월세. 근데 주-, 변두리 얻었다고 치고 그럼 이천사백, 이천사백이니까 얼마입니까? 예, 오천팔백이에요. 그러면 내가 수익률 일억 팔천 남는 거에서 뭐 이자는 일단은 일억 갖고 있는 거 썼으니까 그거는 빼고, 그러면은 일억 팔천에서 이 년 동안에 임대료 내고 내가 먹고 쓰는 비용이 한 오, 육천 되니까 그러면 실질적으로 순수익이 내가 손에 쥐는 건 일억 이천. 그러니까 한 달은 오백 정도씩을 순수익을 벌었으니까 이 정도면은 나쁜 건 아니에요. 세금 떼고 못 떼고 다 떼고 해가지고 뭐 대충 한 달에 오백 정도 번 거니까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럼 계산을 해봅시다. 이제 마지막 결론적인 걸 계산을 해봐요. 결과적으로. 자, 오억 가지고 오억 자본금을 가지고 오억을 모아놓은 종잣돈을 갖고 오늘 대부업 신청을 하고 이제 지금 기간은 설명했으니까 앞으로 이 년 후, 이 년 후에 이제 엔피엘 수익이 나가지고 이제 계산을 해보니까 어, 대충, 어, 한 달에 한 오백 정도씩을 번 거야. 네. 그럼 오억 갖고 시작해서 그래도 오백이니까는 일 년이면은 거의 뭐 한 일억, 아니 일 년이면 한 오천, 육천 좀 되고, 그러면 이 년이면 일억 이천이니까 오억 갖고 시작해서 순수익률로 따져볼 때 일억 이천 남았으니까 거의 이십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가까이가 남은 거예요. 네. 그 나쁘진 않죠. 아니 이 년 동안에 이십일 퍼센트 남았으니 일 년에 거의 십 퍼센트 이상을 남긴 건데, 자, 요게 지금 제가 얘기한 최상의 그 조건으로 엔피엘을 갖고 와갖고 낼 수 있는 수익률, 기간 계산을 해드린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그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 첫 번째, 어, 엔피엘을 내년 유월 달에 대부업이 나옴과 동시에 한 달 후에 내가 바로 엔피엘을 매수 계약을 했다. 양도, 양수, 양수도 계약을 했어요. 자, 이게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저는 지금 십이억짜리 엔피엘을 사왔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최적의, 어, 그러니까 최적의 엔피엘을 십이억짜리를 정말 내가 갖고 있는 오억을 정말 알차게 써가지고 갖고 올 수 있는 최상의 엔피엘을 갖고 왔는데, 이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요. 제가 볼 때는 될 가능성은 한 이십 퍼센트, 안 될 가능성, 금액에 맞추지, 그러니까 엔피엘을 못 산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내가 갖고 있는 오억을 최대한 활용해서 그 오억을 최대한 활용해서 갖고 올 수 있는 엔피엘 한 십이에서 십삼억 정도 엔피엘을 갖고 올 수 있는 요 조건의 엔피엘을 찾을 수 있는 가능성 이십 퍼센트가 안 되고, 이거를 찾지 못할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확률적으로 굉장히 희박한 거라고 봐요. 예. 내 금액에 맞는, 그러니까 내가 맞는 구미에 맞춰 갖고 내 입맛에 맞게 고를 수 있는 엔피엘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오류가 발생하는 거고, 자, 두 번째는 나는 신생 대부업체 아니에요? 이제, 이제 대부업 등록증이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됐어. 자, 그런데 십, 십억이 넘어가는 엔피엘을 사갖고 와서 질권 대출을 거의, 거의 뭐 십억 가까이를 받아야 돼. 네. 거의 십억 가까이를 받아야 된다 가정을 하면, 자, 십억이라는 질권 대출을 받기 위해서, 자, 뭐 웰컴저축은행, 뭐 수협 이런 데 문을 두드립니다. 자, 신생 대부업체가 십억 가까이 되는 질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 저는 요것도 한 오 대 오로 봐요. 어, 안 될 가능성도 있어요. 자, 이거는 철저하게 그 대표이사의 신용도라든가 대표이사의 어떤 그 소득금액 요거하고 좀 직결이 되는데, 자, 왜 그러냐 하면 대부업체는 일단 신생 대부업체이기 때문에 재무제표가 없어요. 이 대부업체가 실적이 없기 때문에 이 대부업체를 믿고서 돈을 십억 가까이 되는 돈을 빌려주려고 가정을 할 때 이 대부업체를 믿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건 뭐예요? 이 대부업체 대표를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대부업체 대표를 음, 좀 어둡죠? 어. 자, 대부업체 대표를 믿어야 되는데, 그럼 대부업체 대표를 믿을 수 있는 수치는 오로지 하나 아니에요? 그 대부업체 대표의 소득금액 얼마를 벌었냐, 그 다음에 대부업체 대표의 신용도, 그걸 평가해서, 평가해서 결정할 수밖에 없는데, 요것도 저는 확률이 오 대 오라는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권 대출을 정말 순탄하게 받을 수도 있지만 못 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내가 갖고 오는 그 엔피엘이 그 질권 대출해주는 웰컴저축은행이라든가 수협이라든가 이런 데서 정말 최적의 그 물건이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대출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 확률도 저는 오 대 오라고 봐요. 무조건 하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대부업을 내고 나면, 대부업을 내면 무조건 하고 엔피엘 대부업을 내면 그냥 엔피엘도 서로, 서로 사달라고 연락이 올 것 같고, 내가 엔피엘을 산과 동시에 엔피엘 질권 대출, 엔피엘 대출도 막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대부업을 아무리 뭐 등록증을 냈다고 해서 막 여기저기 연락이 와서 엔피엘 사주세요. 아니에요. 저는 듣보잡이기 때문에 나, 내가 대부업을 냈는지 몰라요. 저는 이제 기간이 육 년 가까이 됐고, 그동안 엔피엘도 거의 엔피엘도 대여섯 차례 이상, 그 다음에 금액도 백억, 그 다음에 뭐 저기 신탁 엔피엘 같은 경우 뭐 사백억, 오백억 가까이를 도장을 찍어봤기 때문에, 저는 알려졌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런저런 뭐 금융기관에서 저한테 엔피엘 매수해달라고 유, 저 리스트가 오죠. 근데 그건 저가 해당되는 거고, 제 해당되는 거고, 홍티경매 유튜브 대부에 해당되는 거고, 신규 대부업을 내고 나서는 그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음, 그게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신규 대부업을 여러분들이 내고 나서 그렇게 저처럼 막 리스트가 막 들어오고 내, 내 물건 사주세요라고 연락이 오고, 그리고 그 물건을 계약을 하려고 할 때 미리 은행에다가 저기 웰컴저축은행이나 수협에다가 질권대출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아, 해드릴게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그게 그렇게 녹록하지가 않아요. 네. 자, 그 이, 제가 그 웰컴저축은행에 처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신청을 했는데 이거 물건이 괜찮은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따져보더니 추가적인 저한테 보완서류를 요청을 많이 합니다. 저는 그동안의 실적이 이렇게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실적이 이렇게 쌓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웰컴저축은행에서 서류를 요청을 합니다. 이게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예. 아, 물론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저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추가적인 서류 여러 가지를 따져보고 대출 결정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신규 대부업을 내가지고 처음 대부업을 내가지고 그 엔피엘을 샀는데 그, 그 대부업체한테 아, 무조건 하고 엔피엘 샀으니까 네, 대출해 드릴게요 라고 대출을 해준다? 예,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 어, 눈이 아프니까 좀 돌릴게요. 네. 이걸 켰더니 눈이 아파. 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를 드리면, 제가 이 년 오늘 대부업 등록증을 대부업 신청을 하고 금융감독원에, 자, 이 년 후에 등록증 이 년 기간 안에 등록증도 나오고 엔피엘도 매수하고 어, 결정이 나오기까지 녹록하지가 않다. 그래서 요거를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따져보시는 게 맞다, 예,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하고 어, 저는 또 내일 새벽 다섯 시 라이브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내일은 참 저기 제가 출장을 가기 때문에 좀 더 일찍 라이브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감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래요.